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 NHN에 대해서 어, 하나금융투자 황승택 정우상님의 보고서입니다. 설레는 이 분기 NHN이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일 분기 실적을 기록했다. 매출은 삼천구백사십육억 원으로 전 분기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으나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. 비게임 부문 비중이 큰 만큼 코로나십구 여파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웹보드 게임, 게임과 결제 그리고 광고 부문이 양호한 성과를 기록하며 실적을 견인했다. 웹보드 게임이 포함된 피씨게임은 전 분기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증가분의 대부분이 웹보드 게임의 매출 증가 때문인 것으로 판단된다. 결제와 광고 부문 매출은 페이코의 거래액 증가 및 자회사 피지 매출 증가로 전분기 대비 칠 점 구 퍼센트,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. 기술 부문의 매출은 계절적인 효과가 반영되었으며 컨텐츠 부문은 여행, 스포츠, 공연 등이 코로나 여파로 부진하면서 티켓링크의 매출이 급감하여, 급감하며 예상을 하회했다. 일 분기 영업이익은 이백팔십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육십일 점 칠 퍼센트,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인건비와 마케팅 비용이 감소하며 이익 증가폭을 키웠다. 웹보드 게임 규제 완화가 사월 칠일부터 NHN의 피씨 웹보드 및 모바일 웹보드 게임에 반영되며 매출 증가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다. 지난 이월 말 규제개혁위원회에서는 일손실 십만 원 한도, 접속 규제 완화를 내용으로 하는 규제 완화안을 의견, 의결했고 게임의 완성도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규제안이라는 점에서 금번 완화가 어, 게임 매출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은 적지 않을 전망이다. 기존 온라인, 모바일, 어, 웹보드 게임 매출에서 규제 완화로 인한 상승폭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익률이 높은 비즈니스인 만큼 매출 증가분의 상당 부분이 영업이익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이 분기 매출은 일 분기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사천백팔십구억 원, 영업이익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백팔십일억 원으로 어, 추정하고 있으며 보드게임 성과에 힘입어 피씨게임 매출은 십육 퍼센트, 모바일 게임 매출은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기대된다.
이 분기 실적 개선에 이어 하반기 페이코와 자회사 등을 포함한 NHN의 핀테크 비즈니스의 turnaround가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며 주가를 상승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약 십팔억 원 내외의 손실에 이어 일 분기에는 이십억 원 내외의 손실을 기록했으나 자회사 성과급 인식 등을 감안하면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. 페이코 거래액 증가, 맞춤 쿠폰 서비스 확대 및 자회사의 피지, 온라인 밴 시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점에서 연내 turnaround를, turnaround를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다. 여기까지 NHN에 대해서 음, 하나금융투자 황승택 정우상님의 보고서였습니다.